술 좋아하시는 분들 정말 많으시죠? 술을 많이 마시고 계십니다 라고 말씀드릴 수 있는 그 기준은 일주일에 3회 이상, 그리고 한 번 술을 마실 때 소주를 기준으로 한 병 이상을 꾸준히 1년 이상 마셔왔던 분들의 경우를 술을 많이 마시는 분이다 라고 정의를 하고 시작하겠습니다. 오늘은 술을 꾸준히 많이 마시는 분들에게 발이나 손의 저림, 다리에 통증이 생겼을 때 의심할 수 있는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에 대해서 알아보는 시간을 마련했습니다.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은 말 그대로 음주가 너무 지나쳐서 우리 몸에 곳곳에 퍼져 있는 말초신경에 손상을 입은 상태를 의미합니다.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이라고 진단을 받았다고 해서 그 병이 하루아침에 생기는 것은 아니고요. 연구에 따르면 수개월에서 수년에 걸쳐서 아주 아주 천천히 천천히 생기는 병이라고 알려져 있습니다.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의 원인은 아직도 전 세계적으로 확립되어 있지는 않습니다. 제일 많이 언급되는 것은 알코올 섭취로 인해서 정작 우리 몸에 필요한 영양소의 섭취와 흡수가 부족해지기 때문에 말초신경병증이 생길 수 있다는 이론인데요. 그런데 이 이론과 연구는 알코올 섭취가 중독 수준으로 입원을 해서 치료를 받으셔야 하는 분들의 수준에 해당하는 사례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알코올 그 자체와 그것이 우리 몸에 들어와서 만들어지는 대사산물이 말초신경을 직접적으로 손상시키는 독소로 작용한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술을 너무 많이 섭취하게 되면은 티아민이라고 불리는 비타민 B1 종류의 영양소가 부족해지는 바람에 말초신경병증이 생기는 경우가 많다는 연구가 발표되면서 이것을 보충해주는 영양제가 상당히 많이 처방되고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부족한 것보다 이것을 채워주는 것이 실제로 도움이 되기는 하겠습니다만 지금 당장 고통스러운 통증이나 저림, 열감을 확실하게 잡아주기에는 다소 부족한 것으로 보입니다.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이 있는 분들의 경우 손저림이나 발저림, 다리 통증이 나타나기 이전에 공통적으로 체중이 내가 생각하지도 않게 많이 빠졌다라고 하는 경험을 말씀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십니다. 그 다음으로 감각 이상이 초기부터 나타나는 경우가 흔한데요. 발이나 다리가 먹먹하고 남의 살 같은 느낌은 차라리 어쩌면 견디기 쉬운 편에 속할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렇지만 고통스럽게 바늘로 콕콕콕콕콕 찌르는 것 같은 느낌, 그리고 심한 경우에는 칼로 쓱쓱 베는 것 같은 소름 끼치는 느낌, 다리에 통증, 열감, 쑤심, 화끈거림 이런 종류의 감각 이상에 더해서 운동기능의 저하까지 동반되는 분들도 계십니다. 가장 대표적인 것이 남성분들의 경우 성기능 저하, 그리고 소변이 시원하게 나오지 않는 그런 증상을 호소하시는 분들의 경우가 있으시고요. 증상이 좀 더 진행이 되면은 발가락들이 내 마음대로 오므려지거나 멀리 벌려지는 것들이 어려워졌다 라고 하시는 것부터 시작해서 점점점 걷는 것이 힘들어지고 심한 경우 다리를 저는 모습, 다리를 끄는 보행 상태가 되는 경우의 분들도 많이 계십니다. 이렇게 심각한 다리 증상에 더해서 내 몸 여기저기 산발적으로 근육이 경련하고 따끔거리는 증상까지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에 동반될 수가 있습니다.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이라고 해서 특별한 치료 방법이 있는 것은 아니고 다른 말초신경병증을 치료하는 방식과 동일한 방식으로 치료를 받으시게 됩니다. 물론 여기에 하나 더해줘야 할 것은 금주입니다. 술을 많이 마시던 분들께서 발저림이나 통증, 감각이 떨어지는 증상이 생기는 이 초기 단계를 놓치지 않고 만약에 치료를 시작하셨다라고 하는 가정하에 그 시점으로부터 술을 일체 입에 대지 않는 기간이 3년에서 5년 정도, 이러한 생활 습관을 지킨다면 말초신경병증도 많이 호전될 수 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다만 다리 저림이나 통증이 아주 아주 심한데 그것을 오랫동안 방치해서 치료 시기가 늦어진다면은 그제서야 후회를 하고 금주를 확실하게 한다고 하더라도 말초신경병증이 많이 좋아지는 것을 기대하기는 어렵고, 심지어 말초신경병증의 진행은 멈추지 않고 계속해서 통증의 강도나 범위가 늘어날 수도 있다는 것이 더더욱 이 병이 무서운 이유가 되겠습니다. 따라서 알코올성 말초신경병증은 정말 우리가 경각심을 갖고 조심해야 할 질병이기 때문에 술을 꾸준히 많이 드시는 분들 중에서 내가 손발저림이 시작되는 것 같다 라고 하신다면은 미련 없이 술을 당장 멈추시고 가까운 치료기관을 방문해 보실 것을 권해드립니다. 긴 영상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